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육십삼 년 토끼띠 삼월 운에 대해서 한번 쫙 풀어봅시다. 자, 우선 음, 뭐 좋아요, 구독, 복채다 생각하시고 그냥 꾹꾹 눌러주시죠. 음. 자, 육십삼 년이 계묘생인데 이 토끼띠. 자, 우선 구성판을 보니까 요말부터 하고 싶네. 득시무태라. 득시무태라. 즉 무슨 말이냐면 기회가, 찬스가 왔을 적에 막 노력해라 이 말이죠. 게으름 피우지 말고. 다만 음? 지금 현재 내 처지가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요거는 잘 구분을 해갖고 해야 된다 이거지. 왜? 형편에 맞게끔 해야 되니까. 어, 바로 그 말을 하고 싶네요. 아, 우리가 요런 게 있어. 내가 이제 항시 좋을 때, 항시 좋을 때 무언가, 무언가, 아유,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 요런 욕심이 드는 건 인지상정이다. 그런데 요때 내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 요걸 좀 잘 좀 따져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 적어도 이달은 굉장히 그 운이 좋은 달이야. 내가 뭐 원하는 대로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그런 달이다 이거지. 그런데 사람이 이런 게 있는 거지. 호사다마라. 항시 좋은 일에는 그 뭔가 이렇게 안 좋은 게 따라오니까 요거를 어떻게 잘 좀 정리를 잘 해가면서 좋은 곳을 누려야지 내가 그것을 몽줄이 내가 가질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음, 일에는 하여튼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그래, 음, 내가 이제 그 대장이 된 듯한 느낌, 요 느낌에 너무 휘둘리면 안 된다. 물론 그걸 느껴가면서 일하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고 또 나한테 에너지를 주겠죠. 근데 그럴 때 조심해라. 요 얘기를 드립니다. 자, 우리가 돈을 보면은 세상 일에는 어떠한 것이든지 항시 대가가 따라온다 이거지. 대가 없는 일은 없습니다. 항상 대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아, 좋을 때는 그 횡재수가 뭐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막 좋을 때는 막 들어와. 어. 그럴 때 내 마음이 달뜨거든. 기분에 막 흥에 겨워갖고 내가 어? 너무 이제 흥분이 되는 수가 있는데, 요럴 적에 조금 내가 어, 경거망동이랄까? 조금 너무 좋다 보면은 이게 잡은 고기도 또 놓칠 수도 있는 요런 경우가 오니까 요걸 조금 더 여유를 즐겨가면서, 여유를 이렇게 즐기다 보면 다 이렇게 내가 그 뭐 막 실패, 잘 안 보이는 거 없는 거야. 성급하면 잘 안 보이는 게 많습니다. 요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럴 때는 요게 있는 거야. 입방정. 응? 입방정 반드시 조심해야 된다. 주변에 어, 내가 사람이 뭐가 자기가 잘 되면 조금 어깨는 자연적으로 올라가는데 입도 조금 시건방져진다. 요거 타인한테 시기 질투 만들어주는 그런 것이거든. 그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자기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좋을 때는. 자, 이달 삼월이 육십삼 년생의 삼월이 좋은 달이다. 그것만 틀림없다. 그러나 조심을 해라. 우리가 성공, 성공, 실패, 왼쪽, 오른쪽, 이거 한 끗발 차이거든. 요러냐, 요러냐 이거거든요. 이 한 끗발을 일로 굽어지느냐 절로 굽어지느냐, 요때 어, 제대로 제대로 된 길을 가야 되겠죠. 음, 그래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람의 관계 인연을 보면은 이 지금 삼월 달이 우리가 사람이 좋을 땐 구름 위를 걷는 그 기분, 그런 기분이 난다 그러죠. 바로 삼월 달이 그런 달인데, 주변에, 그러니까 내가 뭐 좋을 때는 주변에 잘난 사람, 또 뭐 방귀깨나 크게 끼는 사람, 뭐 이런, 음, 좀 하여튼 잘 나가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게 된단 말이지. 그럼 나 역시 똑같이 내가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어. 그 사람들 같이 나도 잘 나가고 뭐 막 이렇게 잘난 사람 같이 느낄 때가 있는데, 실제 그럴 때에 내가 조심을 해야 돼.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까진 좋은데 생각까지도, 내 마음속의 생각까지도 허공중에 이렇게 뜨면 안 된다 이거지. 구름 위에 뜨듯이. 요거 아주 중요한데, 이달에 내 현재, 내 위치, 내 분수를 까딱하면 잊어먹고 함부로 내가 어, 처신을 하는 그런 것이 뭐 이달인데, 이달에 함부로 좌우지간에 내가 처신하다 보면 그것이 나중에 독이 돼서 나한테 이제 독주로 돌아올 수가 있으니까 이걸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왜? 왜냐면 좋을 적에 제가 자꾸 이렇게 좋을 적에 조심해라, 좋을 적에 조심해라. 요 말은 막 저도 이제 음 뭐랄까 그냥 좋을 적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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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이 그래도 좋을 적에 더 조심해라는 말을 함으로써 실수가 없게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어, 사람이라는 게 그래. 음, 이렇게 사람들 상대면 다 나한테 주는 것 같고 다 나의 말을 들어줄 것 같고 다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같아. 근데 막상 일이 벌어지고 이해상관이 얽히다 보면 내 거 뺏어가려는 그런 것이 더 많은 것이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이달에 요것을 특히 명심을 조금 하세요. 음? 자, 삼월 달에 운을 육십삼 년생의 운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뭐를 해야 되죠? 점. 점을 봐봅시다. 코끼리의 도장점을 한번 봅시다. 음?
자, 육십삼 년생 코끼리. 예, 도장점을 보면은 어디 봅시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코끼리. 자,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일단. 아유, 이게 뭐냐? 조심하라네. 병자, 병 들었다. 이것은 그 음 속에 양이, 한마디로 여자 품 안에 남자가 이렇게 꼭 앵겨갖고 자기 힘을 발휘 못하는 그것이 병자입니다. 우리가 병 들었다고 했을 때 병자가 바로 그런 자입니다. 음 속에 양이 꼭 잡혀있다. 자, 육십삼 년생 하나 더 뽑아봅시다. 이번엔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어이? 뭔가, 뭔가 새로 시작의 기운이 딱 드네. 음, 요거는 호랑이 인자. 음력으로 일월 달이 호랑이 달입니다. 그리고 어, 이 호랑이는 우리가 보통 동양에서, 동양학에서는 산신이라고 표현합니다. 고독하다, 외롭다. 사람이 그런 거예요. 대중 속에 외로움, 고독. 왜? 많은 사람 중에서 같이 가면서 즐거워할 때 나 혼자 고독을 느껴야 되고 나 혼자 외로움을 느껴야 되고, 왜? 정신 똑바로 차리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무언가 시작을 하는 그런 달입니다. 어? 그리고 요럴 때는 뭐냐면 호랑이가, 응? 사냥을 할 때 엄청나게 조심스럽게 살금살금 살금살금 가죠. 조심해라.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자, 육십삼 년생 또 하나 더 봅시다. 여기서 요번엔 요거 하나 뽑읍시다. 어이? 어이? 뭔가 자꾸 시작을 하네, 이달에. 음, 자, 요거는 날생입니다. 엄마 뱃속에서 탄생을 하고 동물이 새끼를 또 이렇게 뱃속에서 내보낸 탄생을 하고, 응? 자, 우리가 무언지 지금 확실하게 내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데 시작과 무언가 지금 생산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다. 음, 그래서 뭔가 조건에 약간은 부합되지 않는데 좋은 것만 사실이야. 근데 조건이 조금 뭔가 내가 캥기는 게 좀 있는 거야. 자, 좋은 것은 내 가슴 속에, 나쁜 것은 저 땅속 밑으로 버려버립시다. 코끼리의 육중한 몸으로 쾅 찍어서. 음. 어이, 어디? 아이, 좋습니다. 자, 코끼리의 육중한 몸으로 좋은 곳은 내 몸으로, 나쁜 곳은 저 멀리 다 버렸습니다. 우리 잘 요리해서 맛있게 좋은 운을, 행운을 받아 먹읍시다. 네, 감사합니다.